아, 근데 내일 모레 이제 도티님 만나는데 집에 지금 옷이 없네. 큰일 났네. 한 십 일 동안 집에서 옷을 방송하면서 바꿔 입고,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그 옷이 그 옷이잖아요. 근데 그 옷이 그 옷인 것을 맨날 바꿔 입고 하니까 빨래통에 쟁여놓으면은 이걸 지금 아줌마가 오셔가지고 빨래를 해주셔야 되는데 일요일 날 오시니까 내일 모레 일이 있으니까 내일 좀 와달라고 한번 부탁을 해드려 보려고요. 빨래 그냥 네가 돌리지 그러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, 예, 제가, 에? 제가 한 달에 이렇게 돈 벌고 그러는데 굳이 뭐 집안일 할 필요 있습니까? 예, 저는 방송에만 그냥 직진, 그냥 올인하고요. 나머지 이제 뭐 지금 설거지도 장난 아니고 진짜 집 뒤져 존나 더러워요. 한번 보여드릴까요? 집 보여줄게. 잠깐 기다려봐. 금방 찍어갖고 올게.
생일 축하해.
생일 잘 보내고 있지?
하루 종일 파티 중이지. 난 오늘 나에게 박카스를 사줬습니다.
내 건데. 미안해.
나를 아끼자, 박카스.
언제까지나 함께 건강하게 동아제약.
네, 잠깐 광고가 나왔었네요. 어, 갖고 왔어요. 영상 찍어 왔어요. 잠깐만요. 보여드릴게요. 왜 안 뜨니? 음. 보여드릴게요. 일단 식탁이 음.
일단 식탁이 이렇게 생겼고요. 예. 그리고 보시면은 <laughs> 예, 어마어마하죠? 예. 그리고 십 일 동안 쌓인 거야. 저기 빨래, 빨래 여기 있고. 이건 제가 쿠팡에서 최근에 이렇게 샀는데 너무 좋아요. 이 재활, 재활용 이거 얼마였더라? 몰라. 아무튼 이거 사가지고 이렇게 재활용하고 있고 뭐 그래요. 예. 방음 부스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예. 보시면은 모니터 하나 이렇게 세워진 거 보이죠? 핸드폰 마냥. 이제 저걸로 채팅 보는 거예요. 방음 부스는 진짜 깔끔하게 항상 해놔요. 예. 뭐 이렇게 생겨 먹었어요. 예. 음식물 쓰레기 냄새 안 나냐 듀공아 그러는데 나요. 이상한 쾌쾌한 <laughs> 냄새가 나요. 지금 십 일째 집 청소를 안 해서 집에서 냄새 나요. 그리고 발바닥에요, 그 먼지가 좀 쌓여서 이제 발바닥이 이제 좀 까매요. 예, 나 이 느낌 너무 싫어요. 땅바닥 이렇게 걷는데 마룻바닥 같은 경우는 스그럭거리는 그 느낌 뭔지 알죠? 밑에 좀 이렇게 먼지 같은 거 좀 쌓여가지고. 예. 내일 아주머니가 오셔, 전화를 한번 해볼까요? 내일 혹시 오실 수 있냐고 오전에 전화 한번 해보죠. 부동산 하시는 아주머니인데 되게 잘해주세요, 청소를. 예, 예, 바쁘세요 지금?
안녕하세요. 아니, 이제 우리 회식 끝나고 지금 들어왔어. 왜?
아니 그게 아니고 저 내가 내일 모레 그 저 내일 모레 저 아는 사람 만나러 가는데 지금 옷을 십 일째 안 빨았잖아요.
응, 응,
빨래를 안 해갖고.
응,
그래갖고 좀 빨래가 좀 많이 쌓이고 집도 굉장히 더러운데
응, 괜찮아.
그 저기 혹시
뭐 그런 게 뭐가 걱정이야. 세탁기가 다 해주고 이모가 청소만 하면 되고.
아니 그니까 제 말은 일요일이 아니라 내일 모레 봬요, 그분을.
어,
근데 이제 혹시 내일이나 내일 모레 일찍 오실 수 있나 해가지고
아, 아, 조금만 오늘 좀 일찍 전화를 하지.
일찍 연락 드리려다가 아이고 내일이나 내일 모레 힘드세요?
안 되는데. 내일 모레가 힘들어.
그러면은 빠
토요일은 또 약속이 있고.
그러면
아니, 사이는 비어 있었었거든. 그러면 사람을 써요, 그냥.
아니 아니에요. 그러면요 그냥 제가 한번 빨래 한번 해볼게요.
어, 어. <laughs> 아, 아침에 전화를 주지. 어젯밤에만 했어도 일정이 안 잡혔었거든. 근데 일정이 잡혀가지고, 한, 응, 그렇게 됐거든.
그러게. 그러면 일요일 날 오시고요. 전 제가 빨래만 한번 해볼게요.
어, 많이 하지 마.
<laughs>
삼촌이 입을 거 한 두세 개만 해.
예, 알겠어요.
네, 그래요. 잘 자요.
예, 예, 네.
아, 이래요. <laughs>
아, 빨래를 제가 제 손으로 해야 되겠습니다. 빨래를 좀 해주실 분 계십니까? <laughs> 예? 빨래를 좀 해주실 분 계세요? 예, 할 줄 몰라서. 세탁기 있어요. 드럼 세탁기 제가 샀어요. 네. 좀 해주실 분 계시면은, 계신다면은, 예. 아, 왜냐면 내일 모레 도티님 만나는데 너무 그지같이 하고 하면 안 되잖아. 근데 내가 입는 옷이 뭐 다 그냥 거기서 거기라. 아. 빨래 도와줘. 어. 제가 해줄게요. 제가 해줄게요. 이러시는데.
주공아, 이를 닦아봐. 니가 집에서 난다던 쓰레기 냄새가 사라질 거야.
예.